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전에 제가 일을 하고 지금 3시쯤인데 이게 머리가 너무 길어서 눈을 이렇게 찔러갖고 미장원에 머리 깎으러 왔어요. 봐서 깎든가 파마하든가 이제 원장님하고 상의해봐서 머리를 이쁘게 하려고 왔어요. 지금 바깥에는 비가, 오늘 제가 아침에 흐리다 그랬죠? 지금 바깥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잠깐 이 머리를 치고 가야, 이 머리가 되게 이렇게 좀만 길어도 예민해요. 깔끔해야지. 그래서 오늘 여기 너무 길어서 이거를 좀 자를 것 같아서. 여기가 도통동에 있는 리안미용실인데, 이 원장님이 커트를 잘 치셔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원장님 커트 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이쁘게 쳤는데 지금 너무 길어서. 아, 여기 리안, 도통동에 있는 리안미용실에 오면 저렇게 모구가 있어요.
도망가요. 그래서 제가 오면 도망
강아지 이름이 모구래요.
모구모구 해도 돼요?
어?
모구모구한 음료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 자꾸 도망을 가네요.
한번 만져볼래요.
만지려고 하니까 도망가. 이리 와봐, 모구야. 저번에 봤었지?
모구야.
여기 미용실에 오면 저 강아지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 유튜브에 나갈 거야.
저요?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봐. 머리 깎으러 왔어? 머리 깎으러 왔어?
어느 걸?
응? 왜?
모구모구가 어디?
아, 모구가 자꾸 도망간다. 그치? 여기는 예약 없으면 못 오는 곳이에요. 잘 되고 있어요. 여기 남원에. 이 원장님하고 실장님들이 실력이 있어갖고, 이곳은 정말 이렇게. 모구야, 이리 와봐. 우리 원장님이 되게 쑥스러워하셔요. <laughs> 머리를 파마를 해야 될지 잘라야 될지 판단을 해서 알아서 해주세요.
머리 전에
지금 앞머리가 너무 길어요.
파마를 하셔가지고 한 번은 자르시고 그 다음에 파마 하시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잘라보고 마음에 안 들면 파마 들어가는 거로.
제가 오늘 여기 온 거는 이 남원에서 여기 커트를 제일 잘 치는 원장님이에요. 원장님이 지금 이 카메라 줬다고 쑥스러워서 저기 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 저는 이 유튜브 할 때 말도 못했어요.
대단하세요.
이 머리가 눈 밑에까지 오니까 막 답답해서 막 신경 쓰여 나는.
지금 자른 지 하나 지나셨어요. 그죠?
아, 그래요?
아니 뭐 이건 자르는 거야 본인의 선택이긴 한데
음.
자른 지 하셨고 좀 많이 지났어요. <laughs>
지금 나 파마한 지 얼마나 되지?
한 달 넘으셨어요. 그때 커트도 한 달, 한 달하고도 2주 된 것 같은데.
이 머리가 되게 나는 머리 예민해. 막 그냥 답답하면 안 돼. 깔끔해야 돼, 일단은. 여기는 예약 없으면 참 그냥 와서 못 갖고 가네.
네. 당일 예약이 좀 힘드실 때가 있어요.
그러게.
근데 또 이제 이번 주가 이제 학기, 그 새학기 시즌이 다가와서 의외로 이제 학교 손님이 좀 많으세요.
아, 그래서 더.
이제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있어요.
그래도 이제 뭐 새학기 시즌이 되니까 그래도
제작하는
그렇구나.
정신이
어서 오세요.
있어요.
머리 자르고 있어?
응?
아주 카페도 있어요. 그 일반 카페도
이쪽 얼굴이 보여야 돌리지.
이렇게.
어?
그러면 마지막 과일.
신한카드가 포인트 더 많이 쌓이지.
아니?
신한카드가 더 낫지 않아?
아모레 신한카드에 할인을 받지?
그거 아무리 신한카드 나 있는데.
매달 25만 원씩 써요?
저번 달에 얼마 긁었지?
몰라? 그 카드로 매달 25만 원씩 결제?
그 카드를, 저번에 그 카드를 안 했는데, 농협카드를 긁었는데, 하고 나니까 그렇던데.
매달 그만큼씩 써줘야 되거든.
학원 선생님이 안주카도 안 주고
그래?
매달 25만 원씩 결제만 다른 데서 했으면 아니면 우리 거 했어도 2만 원씩 할인 받거든.
응. 어, 저기, 그거는 쓰지, 항상 그 카드는.
20만 원이었을 때. 아, 그러면 그 카드로 하면 되지. 응.
그거를 이렇게 찍어 보내도 돼? 아니면 이 카드를 줘야 돼?
찍어 보내주고 주민번호 앞자리하고 비밀번호 앞에 두 자리.
그럴까? 보니까 카드를 안 가져와서 체크카드만 있어, 지금.
어, 그럼 그건 찍어서 보내주면 돼요, 언니.
항상 쓰긴 쓰는데 그 쓰는 금액이 있으면 된다는 거지.
음,
이왕이면
그죠?
내가 이따 집에 가서 찍어서 보낼게. 어, 얼마래?
알겠어요. 잠깐만요.
얘가
30만 원.
어, 알았어.
프림로즈가
응.
바틀령이에요, 바틀령. 통 안에 들어있어.
몰라. 하여간 저기 저 4번에다 갖다 넣어놓고 가.
응.
옷장 4번인가? 그거 열어보면. 아니, 카드는 있는, 이거를 줄까 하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신한카드가, 아모레 그 신한카드가 있거든.
응. 음,
그 이따 저녁에 찍어 보낼게.
알겠습니다.
저기 뭐야, 유튜버에 들어가서 지리산젤리네집 구독 빨리 눌러줘.
했다고.
아, 했어?
지난번에도 물어보고 또 몇 번씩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여러 번 해도 되는 거?
아니, 안 되는 거 그럼 취소가 돼.
그러니까 여러 번 하면 안 되잖아.
아, 그려.
명절 전에 얘기했잖아, 언니가.
아, 얘기했나?
그래서 내가 했다고 그랬는데 언니 또 물어보네.
아, 미안해.
에휴, 이거 어디다 넣어놓고 가라고?
저기 4번에 열면 내 옷장이 가방 거기다 넣어놨어.
4번?
응, 알았어, 알았어.
클렌징 오일하고 저기 해갖고 다 넣었어, 언니?
어, thank you.
4번 아니고 4번.
옷 새카만 거. 어, 맞아.
어. 저거 링스에서 링스 거 아니고?
어, 뭐, 아니야, 저거 디진이 거야.
아, 그런가?
응.
어저께 목 빠지게 기다렸잖아. 아까도.
그럼 본인이 전화하지. 바쁘다.
아니, 언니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나는 안 내려왔나 보다 했지.
바빠갖고.
네.
예. 네, 저는 일단 이렇게 예약 잡아놓긴 했어요.
그거 뭐 떴던데?
뭐?
뭐 포인트 뭐, 아니, 무슨 행사하던데?
뭐, 알아서 하세요.
뭐가 행사야?
아무래?
마음에 들면 막 정색만 쓰고 있을게요. 예.
뭔 행사인데요?
아니, 뭐, VIP 고객 뭐 행사하던데? 아무래?
VIP 고객 행사하는 건 없는데? 포인트 더 이렇게 주는 건 하는데 언니는 아직 대상이 아닌데?
응.
그 뭐 생일 날짜 이렇게 해가지고 주기도 하고 하는데 문자를 보여줘야 알지.
문자에 있어. 카톡에 보면 아무래 어디 어디 나왔더라?
아모레 VIP
VIP 고객 뭐야?
응모권 발송했다고 이런 건 언니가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빨리 해봐.
<laughs>
어떻게 하나.
제비뽑기네. 앱을 또 깔아래.
아유, 하지 마.
이거 우리 거 이제 아모레 전체에서 보내는 문자야 언니.
아, 하지 마.
장판에서 보내는 게 아니라.
응,
하지마. 몇 번 갔었구만.
안 했어. 내가 그거 붙들고 있을 시간 어딨어.
그러지요.
응,
포인트 다음번에 한번 써도 되겠어요 언니. 지금 4만 원 정도 있으니까 다음번에 한번 쓰시게요.
응. 네.
알겠어요.
이따 내가 문자 찍어 보낼게.
감사해요. 알겠어요. 하고 가세요.
응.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미리 전화하길 잘했구만. 오늘 비 올 줄 알았나 봐, 내가. 오전에 일 내려와서 딱 보고 그러고 여기 온 거지. 그렇게 움직였으니까 땀 많이 나지. <laughs> 귀여워. 아니, 왜 이렇게 흰머리가 이렇게 생겨요? 없더니만.
남들에 비해서 늦게 생기는 경우죠, 지금.
그러긴 해.
요즘에는 흰머리가 뭐 나이 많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젊어도 많이 생기니까.
내 친구도 막, 그런데 나는 도생이었는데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니까 많이, 많이 생기네.
내가 여기다 저거 왁스 발라서 끝에다.
아이, 괜찮아요.
아, 이거 뺄래.
떼면 안 돼요.
머리, 어,
엊그저께도 로봇에서 감시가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써야 된다고?
걔는 다행히 어차피 왔다 갔다 상관없어. 근데 보통 찔시야. <laughs> 씨.
<laughs> 머리 깎는데 불편해갖고.
그러니까 아, 제가 불편하죠. 그냥 불편하게 씨.
<laughs> 그렇지.
죽었으면 좋겠어?
언제 우리 애들을 저렇게 저만할 때 키웠나 생각이 안 나네. 응.
그러니까 저도 고등학생이니까 고등학교가 아니라 중학생이라서
근데 제가 의자에
음.
올려줬는데 제가
또 거기가 좀 이게 이런 기계를 진짜 되게 무서워하더라고요.
어,
어제 쓰다가 다른 기계 썼는데 애가 그 기계 소리 나잖아요.
응.
짖더라고.
맞아. 우리 집 강아지도 그래. 그쪽이 흰머리가 더 많이 생겼어요.
어?
다른 데보다.
아, 다리.
지금 손 있는데.
음.
왜 거기만,
안 보는 거?
자네 은혜가 있잖아요.
응.
제가 거기서 와서 좀 하고.
유튜브? 유튜브 많이 봐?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있으면 힘들겠다, 여기는.
근데 저희는 이제 직업은
음, 어, 음. 실험하는 거 많이 봐?
실험이랑 소금이랑 서로 싸우는 거 제발 너무 못해요.
어,
안 돼!
어,
왜
충전이요? 어, 이렇게 아무도 왜?
아니,
됐어.
음.
어.
아,
근데 요즘에 유튜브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해야 돼. 시대에 맞게 흘러가려면.
인스타는 다 보고,
그치? 나도 보고.
저 인스타를 많이 자주 하지는 않는데.
음.
어제는
이거 배우고 나니까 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바로 찍어서 바로 올릴 수 있고 바로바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네.
머리가 이제 파마기가 없어서 탁 달라붙지 않을까?
머리요?
괜찮으려나?
예.
원장님 보기엔 어때요?
근데 앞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감으면서 자르면 대머리 돼요?
그때 이제 머리도 커트 스타일도 그랬었고, 해가지고 이제 파마를 막 다 빨리빨리 뽑을 수는 없잖아요.
이거 머리 다 자르면 대머리 돼요.
그리고 머리가 그때 많이 상하셨다고 염색하셔가지고.
대머리면 빡빡이에요. 근데 양 선생님에서 대가리군이 있거든요? 근데 그 대가리 난 대머리예요.
모구모구야, 모구.
애들 학교 안 가나 방학인가?
근데 모구모구
방학이잖아요, 2월 달.
봄방학?
여러 가지 다 있어요.
네, 다음 주에 이제 개학이죠.
뭐 있냐면 도굴구나, 망고나, 파인애플, 콩나마, 자두맛, 다 있어요.
아, 여기 음악이 있어서 내 음악을 더 크게 해야 되겠다.
네.
여기 음악 때문에. 왜냐면 유튜브 찍을 때 그런 음악 여기에 되면 저작권에 걸리거든.
강아지가 어떻게 말을 해요? 근데 그 컵에서는 이름이 컵 강아지 이름이 허준인데요? 저것도 허준이라고 지어요. 허준.
여기 뾰족한 거, 거기 밑에 뾰족한 걸 좀 둥글게 이렇게, 예.
어디요? 그렇죠?
왜냐면 한쪽 방향으로 내가 다 머리를 이렇게 해서 말리니까
아, 네네.
뾰족한 걸 없애줘.
말리고 가야죠. 오늘 또 머리 이제 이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응.
구레나루.
응. 응. 더 뾰족한 거 그냥 해야지.
다들 마스크 쓰고?
응? 왜?
어떤 유튜버 하는지 궁금해서.
어떤 유튜브 하는지 궁금해.
저 아까 문 나가서
아, 지리산젤리네집 엄마네 가서 쳐봐.
그랬어요.
지리산젤리네집 치면 나와.
그 마이크를
신기하다. 머리가 왜 이렇게 머릿결이 굵은가 몰라요.
저번에 상했다고 나한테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더 그래 보이나? 응?
청소 한번 해보고 옆에는 저 이제 거의 자를게요.
막
<laughs> 마스크에도 완전.
모두가 1등이고 엄마는 2등이에요.
뭐요? 엄마가 누구냐?
뭐 하는 거는 엄마가 1등이에요.
뭐 하는 거 엄마가 1등이야?
근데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 1등이야?
왠줄 알아요?
응.
뭐가 좋아요.
응.
여러분 머리 다 깎았는데 예쁘게 나왔나요? 오늘 커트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파마 안 했는데도 볼륨 살고 이쁘죠? 원장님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네.